목사님, 안녕하십니까? 저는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과 십육 절의 약속의 목자인 신천지 예수교회 대표입니다. 목사님들은 예수님의 피로 약속한 새 언약 계시록을 지켜야 합니다. 하나, 지키기는커녕 그 뜻을 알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약속의 말씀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였습니다. 하나 목사님들은 하나같이 다 가감하였습니다. 그러함에도 아무 염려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게다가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였습니다. 목사를 신앙이 아닌 직업으로 한다 할지라도 목사라는 이름을 사용하여 지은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할 것입니다. 목사님들이 새 언약 계시록을 가감했는지 안 했는지는 계시록 전장으로 시험을 쳐보면 알 것입니다. 하나같이 다 가감했습니다. 가감하면 유황 불못에서 영벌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. 천국도 불못도 상관없다면 목사님은 신앙인이 아니요 불신자와 같습니다. 그리고 계시록을 가감했다면 거짓말하는 거짓 목자가 된 것입니다. 오늘날 새 언약 계시록을 이루시는 분도 대언자를 통해 증거하시는 분도 예수님이십니다. 계시록이 기록된 것은 약 이천 년이 되었습니다. 천상천하 그 누구도 이 책 한 권의 내용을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. 하나, 오늘날 계시록의 예언이 이루어져 실상이 나타났습니다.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였습니다. 한국의 거룩하신 목사님들, 계시록을 통달합니까? 통달하지 못하면 천국에는 못 들어가고 지옥 유황 불못에 들어갈 것입니다. 이것이 오늘날 계시록을 가감한 기독교인들이 처한 현실입니다. 이런 자가 누구를 이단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? 신천지는 계시록의 예언과 그 실상까지 통달합니다. 확인해 보세요. 통달하는 자를 이단이라 하고 통달하지 못하는 자를 정통이라고 하니 개신교의 컴퓨터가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. 신천지는 계시록을 통달합니다. 확인해 보십시오.